문제 2번 8월 1일에 입사한 박경수 씨의 연말정산 관련 자료입니다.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메뉴에 소득명세, 그 다음에 연말정산 입력 탭, 전근무지가 존재하네요. 종전근무지, 무주택 세대주다. 자, 현 근무지 일단 열어가지고 사원을 찾을게요. 박경수. 자, 총급여 1,000만원 현근무지, 그 다음에 소득세 기납부세액 100만원. 이거는 지금 이걸 얘기하는 거죠. 총급여 여기 있는 얘기를 하는 거고, 기납부세액이라는 얘기는 저기 밑에 요 금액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앞전에 나왔던 거하고 거의 똑같은 틀이네요. 아무 상관없는 거고. 그 다음에 종전근무지가 존재해요. 종전근무지를 먼저 입력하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근무 기간 쓰고 7월 달까지 근무했고, 여기에서 8월에 입사를 했으니까 계속 12달 다 있는 사람이 되겠죠. 거기서 받았던 급여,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결정세, 거기서 냈던 거 결정이 이만큼 됐으니까 돌려받고 나왔다. 그래서 우리한테 필요한 정보는 이거다 라는 거는 이미 알고 계셔야 되겠고, 소득명세 탭에서 종전근무지도 입력할게요. 주식회사 앨런, 사업자 등록번호 78596, 근무기간은 2018 0101 2018 07 31일까지. 거기서 받은 총급여 1400, 나머지 다 없고 쭉 내려가서 여기 있죠. 결정세액에다가 150을 집어넣는다는 것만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15만원. 그 다음에 신용카드하고 보장성 보험, 의료비, 교육비 있는데 일단 신용카드 봅시다. 신용카드가 500이고 상반기, 하반기 다 필요 없습니다. 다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근무했고 8월부터 12월까지 다 근무했으니까 대중교통 몰아서 한번 치시고요. 그 다음에 전통시장 몰아서 한번 치고, 거의 틀 똑같네요. 앞전에 한번 나왔던 거하고. 현금 영수증 치고 이렇게 넣어주시기만 하면 되겠네요. 일단 자리 찾고 신용카드부터 칩시다.
신용카드 중에 신용카드가 500인데 거기에 대중교통이 100 들어있으니까 신용카드를 400이라고 치고 대중교통에다가 100을 치고 그 다음에 직불카드가 600인데 전통시장이 두 번 들어서 200 들어있으니까 400 치고 전통시장에다가 200 치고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이 200 있고 그래서 400, 200, 400, 200, 100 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일반 보장성 보험료가 있네요. 200 여기다가 200 치고 본인 의료비 350, 의료기관에서 받은 건강진단을 위한 비용 포함. 틀이 거의 똑같네. 공제되는 의료비예요. 의료비 350 치고 교육비 300 치고 의료비 본인 350 치고 확인. 그 다음에 교육비 본인 300 치고 확인. 닫고.